됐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공단에 네, 이사하는 데 왔는데 지게차로 팔레트를 올리네요. 글쎄, 저 위에서는 또 팔레트 잡기로 내린다고 바닥하고 운반카하고 수평을 맞춰 달라네요. 내가 지금까지 사다리 해오면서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처음 봤네. <laughs> 수월하기는 수월하네요. 이 층에다가 올리는데 뭐 보조금 때는 길이가 나옵니다. 요 올리기는 간단하기는 간단하네요. 아직 저 입주 새로 공장을 사서 오시는가 본데 엘리베이터가 리프트가 아직요 공사 중입니다. 지금 이 리프트 자리거든요. 이 자리가 저기 자재들이 저기 마당에 저 널브러져 있고, 저거를 완성하면은 이거 안 불러도 될 텐데 어, 일정이 서로 안 맞았는가 그런가 봅니다. 어, 아무렇게나 또 이렇게 또 한 발이 해봅니다. 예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